부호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유형 다섯 번째 부호 구하는 문제. 자, A가 0보다 작다. 그러면 이거는 음수를 뜻하는 거고요. B가 0보다 크다. 그러면 이건 양수를 뜻하는 거죠. 그러면 음수와 양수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바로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음수 곱하기 양수. 음수 곱하기 양수하면 뭐가 되죠? 음수가 되죠. 예, 음수는 0보다 작다 이렇게 표시하는 거죠. 이렇게 해주고요. 이것도 음수가 나왔고 음수 나누기 양수를 하면 음수로 된다고 했죠? 이렇게 되고요. A 빼기 B라고 하면은 이거는 이제 뺄셈은 우리가 숫자를 모르기 때문에 못 빼기 때문에 A 빼기 B를 덧셈의 한 형태로 이렇게 바꿔주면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A가 마이너스 됐고요. B가 플러스인데 마이너스 B는 어떻게 될까요? B가 플러스면 마이너스 B는 B의 부호를 바꿔주는 거죠. B가 플러스니 마이너스 B는 음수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음수와 음수를 더하니까 뭐가 되겠어요? 네, 음수가 되겠죠? 얘는 음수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것도요. 얘도 푸는 방법은 B에서 A를 뺄 수 없으니 B 더하기 마이너스 A로 계산을 하는데요. A는 지금 현재 이렇게 나와서 음수가 되어 있었는데 마이너스 A는 A의 부호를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A는 양수가 되겠네요. 그래서 자, 해볼게요. B는 양수였어요. 양수와 마이너스 A가 양수였어요. 양수와 양수를 더하니까 답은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렵더라도 요거를 잘 이해하고 푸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번째 유형 6번은 부호 구하기도 두 번째 얘기인데요. 이제 AB의 부호가 0보다 작다는 거죠. 그러면 A와 B를 곱했을 때 음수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뭐냐. 첫 번째는 A가 양수고 B가 음수일 수 있다는 거죠. AB의 곱이 음수라는 거는 A와 B의 부호가 서로 다르다는 뜻을 갖고 있죠. 그래서 A가 양수이라면 B는 음수고요. A가 만약에 음수이라면 B는 양수가 될 거예요. 이 두 가지를 다 갖고 있고요. 근데 나를 보니까 가를 만족하면서 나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 자, 나를 보면서 아, 1번으로 선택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그러면 결정이 됐죠. A는 양수, B는 음수로 이제 결정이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를 보니까 자, 양수가 나왔으면 우리가 양수가 되는 경우는 딱 두 가지예요.
A도 양수, C도 양수. 양수 나누기 양수가 양수이겠지만 또 어떻게 생각하면 A가 음수고 C도 음수여도 우리가 음수 나누기 음수도 양수로 되죠. 그런데 문제에서는 A가 양수라 하였으니 여기 첫 번째 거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C는 당연히 양수 이렇게 해서 요 세 가지가 이제 만들어서 이 세 가지 A, B, C의 부호 구하기가 정답이거죠. 문제에서는 A의 부호와 B의 부호와 C의 부호를 말해주세요 라는 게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A는 양수, B는 음수, C는 양수 이렇게 해서 답을 써주면 이 문제의 답이 되겠습니다.